안녕하십니까, 제이피입니다.
안녕하세요. 랜드부동산의 조아령입니다.
저희 둘 오랜만에 화면에서 보시죠?
<laughs> 오랜만이네요.
어, 그러시죠? 네, 이십육 일에 아주 서울시에 좀 중대한 발표가 하나 있었는데요.
음, 네.
그 중에 이제 압구정 이 구역, 그리고 방배에 있는 신삼호 아파트와 서초진흥 아파트, 그리고 지금 제가 와 있는 이곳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대해서 어, 발표가 있었습니다.
음.
이제 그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소식을 전해드리러 왔고요. 저희 이제 조아령 대표님께서 성수 전략정비구역 재개발 지금 상담을 활발하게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대표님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황을 좀 전해주시죠.
<laughs> 네. 뭐, 아시겠지만은 올 유월, 칠월, 팔월 요때가 아파트 매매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졌었잖아요. 이, 삼 년 멈춰있던 게 그때 강남권을 시작을 해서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성수동에도 매매가 그동안 정체돼 있던 게 거의 다 거래가 됐고요. 성수동 한남동이 발빠르게 많이 움직이다가 구월부터 이제 대출 규제가 들어가면서 지금은 약간 주춤한 상태예요. 그러는 와중에 어, 육십 층으로 뭐 육십 층 이상 되는 초고층 아파트들에 대해서 서울시에서 이백오십 미터로 그 건축물의 그 높이 제한을 요번에 확정을 해서 이제 이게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놓고 다들 아, 그렇게 되면은 높이를 이백오십 미터 건축물로 만든다고 하면 과연 몇 층이 나오는 건가 이런 거를 많이 궁금해 하세요.
그럼 저희가 앞서 이제 영상을 어, 방송을 했을 당시에는 칠십 층대에 대한 이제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설계안, 가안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이제 실제로 그러면 가능해질 범위에 들어왔다라고 보면 될까요?
음. 네, 네. 음, 그렇죠. 일단은 저희가 볼 때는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은 이백오십 미터면 우리나라 건축물 중에 어디가 있나 보면 바로 그 육삼 빌딩 있잖아요.
네네.
이게 육십삼 층이지만 건축물 높이가 이백오십 미터예요.
네.
그리고 성수동에서 보면은 여기 요즘에 제일 인기 있는 아크로서울 포레스트는 이백 미터, 그 다음에 저기 동부천동에 있는 래미안 첼리투스도 이백 미터. 근데 지금 현재 오십 층으로 예, 거의 뭐 사십육 층, 칠 층 이렇게 올라 있고 래미안 첼리투스는 오십육 층까지 올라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이렇게 봤을 때는 이백 미터가 그러니까 이백오십 미터라고 하면 뭐 육십 층 이상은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게 볼 수 있고 기준을 좀 나라에서 정해줘서 너무 좋다. <laughs> 네.
어, 그러니까요. 지금 저희 이제 한강 르네상스 이 점 영 프로젝트의 가장 메인 사업지 중에 하나로 될 곳입니다.
음.
이곳은 특히 이제 전체 구천사백이십팔 세대로 뭐 거의 미니 신도시급으로 이곳이 완전 탈바꿈 될 예정인데, 어, 최근에 제가 이제 접한 소식으로는 일 지구, 이 지구, 사 지구에서 사업 기간을 조금 더 단축을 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쵸. 그렇죠. 음, 네네. 그러니까 오세훈 서울시장님이 이제 진행을 하시면서 그동안에 이게 건축이 오래 많이 기다리셨어요. 재개발이 기다리셨고, 건바이 건으로 이게 모든 절차가 건바이 건으로 이루어지다 보면은 굉장히 더 늘어지잖아요, 사업 속도가. 그래서 오세훈 시장님께서 묶을 수 있는 거는 묶어서 신통으로 해서 묶어서 좀 가자. 그래서 기간을 좀 좁-, 좁혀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전에는 건축 심의가 나면은 이제 시공사를 선정하는 순순이었다면 지금은 시공사를 먼저 선정을 하자.
네.
그래서 건축 설계사하고 시공사하고 같이 유기적으로 설계도 같이 들어가고 같이 진행을 해서 시간을 좀 단축시키자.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해서 어, 일 지구, 이 지구, 사 지구에서는 내년에는 시공사 선정을 목표로 지금 움직이고 계세요.
네.
음.
아마 한남 뉴타운도 사실 건설사들의 그 치열한 예, 건, 예, 오더를 따기 위한 그런 경쟁이 있었는데 여기도 아마 건설사들의 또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 한강에 대한 접근성을 좀 더 보완하기 위해서 뭐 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길이의 한강 데크 공원을 조성을 한다는 그런 계획도 잡혀 있더라고요.
음. 예, 맞아요. 그래서 지금 뭐 일 지구부터 어쨌든 강변북로가 덮여서 예, 공원화가 되어지는데 그게 지금 어, 세 가지 안 정도가 지금 추려졌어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좀 이따 이제 화면으로 보실 텐데, 헉, 정말 아파트 앞에 저렇게 공원이 생긴다고? 앞에 그럼 차도 하나도 없고 먼지 소음 없이 저렇게 이루어진다고? 이런 이제 굉장히 좀 설렘? 예, 그래서 기대가 굉장히 높은 부분이에요.
네. 특히 서울시 기준으로 봤을 때 최근에 이 공원, 특히 자연 환경과의 접근성에 따른 그 고급 주택들의 선호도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뭐 성수동뿐만이 아니라 용산만 봐도 이 용산공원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크잖아요.
어, 상당히 크죠.
네, 성수동은 그 중에서도 더 장점인 거는 서울숲이라는 정말 큰 공원과 한강을 같이 끼고 있는 입지적인 훌륭한 곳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더욱 기대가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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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앞서서 우리 이제 조아령 대표님께서 많은 이제 영상을 어, 이렇게 촬영을 해주셨는데 또 구독자분들께서 어, 질문을 좀 주신 게 있어요.
<laughs> 질문? <laughs> 네.
어, 답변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은 자금 계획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를, 뭐 어느 단계에 걸쳐서 어느 정도의 금액을 준비를 해야지 여기에 이제 입주하는 거 준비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물어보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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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그 최초로 찍은 이제 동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많이 물어보신 게 돈이 얼마가 준비가 돼야 여기 들어올 수 있어요? 라고 많이 물어보셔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삼십 평을 받으실 수 있는 기준으로 보신다면은 지금 다세대가 매매가 이십억 정도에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는 삼십 평대 아파트들이 일 지구가 최근에 이십구억에도 거래가 됐고 이십사억, 이십오억. 근데 일 지구가 좀 상대적으로 많이 비싸게 거래가 되잖아요.
네.
추후 이익도 많을 거라고 가장 큰 단지다 보니까 그런 장점이 있어서 그렇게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
네.
일단은 어, 요즘 그 대출이 줄었다고 해도 어쨌든 대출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대출이나 이런 거 받는다고 하시면은 이십억짜리 매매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자기 자본은 적어도 한 십이억? 음, 십이억에서 십삼억 정도 갖고 계시고 나머지 대출 받아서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추가 분담금을 건 by 건 좀 틀리잖아요.
네. 네.
단독주택이랑 다세대 아파트는 틀려요. 근데 기본적으로 갖고 계시면 되는 게 아파트 삼십 평대를 사면 거의 지금 현재로 봐서는 추가 분담금 별로 없이 삼십 평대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세대나 단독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억 미만으로 만약에 나오는 매물을 사신다고 하면 추가 분담금 평균 한, 어, 칠억에서 구억, 십억 사이 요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그러면 내가 매입하는 금액에다가 추가 분담금 합산한 금액이 한 이십칠억에서 이십구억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보통 이제 추가 분담금을 납부할 때,
음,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은 이익이 가장 많은 일 차적 개발이잖아요.
네.
첫 번째 개발.
네.
근데 한남동 이 구역 같은 경우를 보면 추가 분담금을 입주하고 이 년 있다 내는 거예요. 조합원들은.
아, 조합원의 특혜라고 볼 수 있겠네요.
특혜죠.
예.
그러니까 그만 그 이유는 뭐냐? 그만큼 이익이 많다는 거예요. 어디를 개발을 해도 팔백 세대가 넘게 일반 분양인 세대는 없거든요.
네.
굉장히 귀하잖아요. 거기다가 여기는 분양가 자체가 또 높은 지역이다 보니까 이익이 많아요.
네.
그래서 조합원들한테 그 혜택으로 한남동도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걸 보면, 아, 충분히, 어, 성수동도, 어, 그거를 좀 비교해서 볼만하다.
네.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분담으로 내지는 않고요. 재개발 같은 경우는 그냥 입주할 때 낸다라고 저희가 알고 있었는데요.
네. 네.
한남동은 조건이 더 좋았어요. <laughs> 입주하고 이 년 있다 내는 거예요.
어. 네, 네.
예, 그러니까는 내용도 더 좋고 저희도 그 정도는 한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예, 충분히 생각합니다.
네. 성수전략정비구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어, 실제로 거주를 하시면서 조합원의 자격을 얻어서 이런 특혜를 미리 누리신다면 나중에 더 빛을 발하지 않을까.
음, 음. 어, 그럼요.
네, 그런,
왜냐하면 토지거래 허가가 묶여 있었고 그동안 사업 진행 속도가 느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가격이 유지가 된 거거든요. 올라봐야 뭐 이억, 예, 이, 삼억 오르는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걸로만 봤을 때는 충분히 지금도 투자하시는 게 좋다.
네. 네.
예, 그래서 시간이 많이 물어보세요.
아, 지금 이제도 들어가도 돼요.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으셨다. 그러니까 성수동에 있어서 늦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한남동에서 한강이 잘 보이는 거는 사 구역, 오 구역인데 그 중에서 재고 한남동의 상급지는 오 구역이에요. 근데 동일한 집은 뭐 일곱 평, 여덟 평 갖고 있는 빌라가 나온다고 하면 성수 일 지구가 한 이십억이면은 한남 오 구역은 이십삼억, 이십이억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사업 속도가 조금 이, 삼 년 빠르다는 이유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걸 비교해 봤을 때 성수동은 지금도 충분히, 예, 그 속도하고 상관없이도 투자가 충분히, 어, 늦지 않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음.
물론 저희가 주택은 일반적으로 개인 명의로 많이 하지만 또 어떤 사정에 의해서 법인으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이 부분이 좀 가능할 수 있을까요?
네. 어, 그럼요. 법인도 주택을 사실 수가 있고요. 상가를 사실 수 있는데요. 주택으로 사시게 되면은 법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들어와서 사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택임대 사업자를 내서 법인 명의로 매입이 가능하시고, 또 상가 같은 경우에는 법인으로 가능하신데 상가는 좀 특수하게 지점이라든지 본점 이전이 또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법인으로 하는 법인인 경우에는 주택으로 사는 게 맞을지 상가로 사는 게 맞을지를 세무사하고 꼼꼼하게 세무를 먼저 좀 검토해 보신 다음에 하시는 걸 제가 좀 추천드립니다.
네, 어쨌든 결론은 가능하지, 예, 가능한데 다만 뭐 세무사와 또 추가적으로 뭐 법무사와 좀 추가적으로 디테일한 부분은 예, 확인을 하시고 진행하심을 권장을 주셨습니다.
가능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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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까지 왔는데 현장을 또 안 보고 갈 수는 없지 않나요?
<laughs> 그렇죠. 이백오십 층 나와서 또 플랜카드도 걸려 있고 하니까 동네에 따, 따뜻한 분위기 한번 보시죠.
네. 대표님, 저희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아, 바로 현수막이 보이네요. 정비계획 변경 수권서의 통과에 대한 축하 현수막이고 지에스건설에서 걸어놨습니다.
음. 음. 네. 여기가 이제 성수 일 지구 안에, 예, 오늘은 깊숙한 골목이 옛날 오래된 집이 어떤 모양인지, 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서 있는 이곳이 일 지구로 들어가는 구역이죠?
네, 일 지구 시작이죠.
네.
그래도 여기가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살고 있어서요. 이렇게 미용실도 들어와 있고 또 유명한 음식점들도 여기 <laughs> 몇 개가 있어요. 어, 상권이 다 무너져서 아무도 안 살아요? 없어요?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오시면은 어, 아직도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시고 또 의외의 카페라든지 이런 게 구석구석 잘 들어와 있어서 어, 생각보다 살만해요. <laughs> 이렇게 말씀들 하세요.
저기 앞쪽에 현수막이 또 걸려 있네요.
네, 이제 시공사 선정한다고 말씀드렸더니 시공사분들이 많이 올리셨어요.
네.
이쪽을 한번 보실까요?
재개발의 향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저희가 거래를 해보면 짧게는 삼십 년, 많게는 칠십 년 거주하신 분들도 있고, 예, 집이 평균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이래요.
와. 네.
재개발을 해야 돼요.
진짜 저희가 지금 걷고 있는 이 도로 폭만 봐도 차량이 거의 뭐 들어오는 게 불가능할 예, 그런 폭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성수동은 평지로, 평지로 이루어져 있어서 자전거를 많이 이용하세요.
그러네요. 오토바이 자전거가 정말 많습니다.
네, 최고 장점인 거 평지.
대학교 다닐 때도 평지 대학교는 인기가 더 좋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성수동 오셔서는 다 그 말씀하세요. 어머, 어떻게 이렇게 끝까지 평지예요? 이러고.
아, 지금 여기는 이제 단독주택과 뭐 다세대와 다 혼재되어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렇죠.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주택이에요.
네.
이런 건물들이 중간중간에 좀 있고요.
네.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공장도 있고 또 교회도 있고,
복합적으로 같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예, 공장이 이렇게 섞여 있는 거 서울 한복판에는 굉장히 귀하잖아요.
어, 이제는 거의 찾기 힘들어지고 있죠.
어렵죠.
네.
예.
뭐, 그나마 문래동 쪽에 가면 아직은 예, 볼 수 있지만, 이제 서울 시내에서 정말 찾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의류 뭐 이런 매장들도 들어와 있고, 한강변에 강남을 대체하고 있는 성수동에 공장도 이렇게 있다는 게 오셔서 깜짝 놀라세요.
강만 건너면 압구정 청담이 펼쳐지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도 별천지 같아요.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 너무 색다르다.
네. <laughs>
<laughs> 네, 생기 있고 살아있는 것 같고요.
여기도 계속 저희가 일 지구 범위 내에 지금 임장을 다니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래전에 지은 연립, 지분이 높아요. 땅이, 땅 대비해서 주택수가 작기 때문에 지분이 뭐 이십 평에서 삼십 평까지 나오기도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현재도 이런 공장터가 임대가 나오면 카페나 그런 게 굉장히 잘 들어와요.
예. 네.
근데 요새는 손님들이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예, 이런 데라서 임대가 안 나가고 그렇지 않습니다.
네.
현대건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있으니까 앞다투어서 건설사들이 플랜카드 이렇게 다 걸고 계세요.
네. 네. 우리나라 내노라는 브랜드들이 와서 이제 일찌감치 또 경쟁을 펼치고 있는 관심도가 높고 좋은 입지로 바로 증빙이 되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최고 상급지죠.
아, 오늘 조아령 대표님과 성수전략정비구역 현장 임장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저희에게는 고객분을 상담을 하기 위한 매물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문의사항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